이렇게 냉동된 음식을 또 가공식품을 오십 퍼센트 이상 거의 주식이나 다름없죠. 어, 미국인들의 신진대사가 이제 엉망이 되는 거죠. 가공식품을 많이 먹다 보면 미국인들의 주식을 보면 왜 질병공화국이 됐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tandard American Diet라고 해서 에스에이디 식단을 미국인의 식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들이 먹는 식사를 보면 가공식품이 약 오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요. 과일과 채소의 섭취가 십 퍼센트 미만이 됩니다. 예를 들면 아침에 냉동된 음식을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먹고 점심과 저녁도 뭐 피자나 뭐 냉동 파스타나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요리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냉동된 음식을 또 가공식품을 오십 퍼센트 이상 거의 주식이나 다름없죠. 주식으로 먹다 보니 미국인들의 신진대사가 이제 엉망이 되는 거죠. 가공식품을 많이 먹다 보면 일단 해독해야 되는 첨가물의 양도 늘어날 뿐만 아니라 생명이 담겨 있는 효소라는 성분이 아예 없습니다. 효소가 없는 음식을 먹다 보니 몸에서는 굉장히 많은 효소를 만들어야 되고 또 많은 독소들을 해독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 해독의 중심, 또 영양소 합성 저장의 중심인 간이라는 장기가 망가지게 돼요. 또 대부분 가공식품이다 보니까 장에도 도움이 되는 음식 섭취가 적어집니다. 간과 장의 건강이 매우 악화가 되죠. 또 많은 질병의 중심, 또 특히 비만의 중심도 간 건강의 악화에 있습니다. 그래서 간 기능이 무너지면서 수많은 질병들, 뭐 암, 뭐 심혈관 질환, 뭐 고혈압, 뭐 당뇨, 여러 많은 만성 질환에 걸릴 수밖에 없는 몸이 됩니다. 그래서 가공식품의 원인을 두고 있고요. 또 이로 인한 간과 장, 또 몸 전체의 오장육부의 건강 악화에 그 원인을 두고 있습니다. 가공이라는 말 자체가 자연에서 유래된 것이 아니라는 말이죠. 네, 공장에서 가공, 처리를 했기 때문에 살아있는 음식이 가지고 있는 성분들이 파괴가 된 상태입니다. 특히 살아있는 음식에는 효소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효소가 전혀 없는 성분으로 바뀌게 되죠. 예를 들면 만약에 우리가 햄버거를 먹었다. 그러면 햄버거에 있는 빵에서 탄수화물은 있고 또 고기에서 단백질은 있겠죠. 뭐 약간의 또 뭐 양파나 양상추 같은 게 있기는 해서 약간의 뭐 식이섬유나 채소 성분이 있기는 하지만 주로 빵과 또 단백질 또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탄수화물과 단백질과 지방은 있죠. 그러나 이 세 가지를 소화시키는 데 있어서는 효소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효소의 원료가 되는 것은 비타민과 미네랄을 통해서 공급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효소 성분이 부족하다 보니까 칼로리는 과잉이고 또 효소는 몸속에 있는 효소를 사용할 수밖에 없어서 체내 효소 고갈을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가공식품을 좀 많이 먹게 될수록 죽은 음식이기 때문에 내 몸의 효소를 계속 사용할 수밖에 없는 몸으로 바뀝니다. 체내는 효소가 점점 부족해질수록 일단 질병도 빨리 걸리게 되고 노화도 또 촉진이 되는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공식품은 탄단지가 다 있다고 해서 좋은 음식이 아니고요. 살아있는 자연의 형태가 하루에 한 끼 정도, 한 끼 반 정도는 같이 먹을 때 우리 몸에서 효소를 고갈하지 않고 건강한 몸의 신진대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가공식품 외에도 또 밥, 빵, 면, 떡 안에는 또 효소가 많이 부족하고 가열 조리식에도 효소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좀 자연 유래의 음식을 같이 먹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네, 첨가물의 성분 자체가 어느 정도 들어있는지 그 종류와 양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기가 어렵습니다. 어, 특히 편의점을 요즘 굉장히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네, 편의점에는 뭐 약간의 뭐 과일이나 채소도 있지만 대부분은 포장이 된 상태에서 며칠씩 보존하고 이렇게 유통하는 과정을 거치는 음식들입니다. 그래서 삼각김밥이나 샌드위치만 선택해도 한 삼십에서 오십 가지 정도의 첨가물이 들어있습니다. 또 음식의 이 포장지를 보면 첨가물을 백 퍼센트 표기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몇 가지는 써 있지만 전 성분을 알기는 어렵죠. 이렇게 또 가끔씩 이용하면 또 괜찮겠지만 우리가 편의점을 일주일에 거의 매일 간다거나 하루에도 여러 번 가게 되면 다양한 첨가물이 우리 몸에 축적이 됩니다. 그런데 약도 두세 가지, 서너 가지, 또 열 가지씩 다양하게 드시다 보면 약과 약의 상호작용으로 인해서 우리 몸에 또 다른 부작용을 만들 수 있잖아요. 때로는 뭐 간 괴사가 되기도 하고 신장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바로 첨가물들을 내가 어떤 음식을 먹고 얼마나 먹었는지를 사실 아무도 알 수가 없죠. 병원에서도 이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식품 첨가물의 칵테일 효과, 이것은 어떻게 내 몸에 작용을 할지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간에 많은 독소를 축적하게 만들기도 하고 신장에 부하를 주기도 하고 또 면역 반응, 염증 반응을 많이 일으키기도 하고 다양한 질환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편의점을 너무 습관적으로 많이 가는 청소년들의 경우 크론병으로 장에서 일어나는 자가 면역 질환인데요. 이렇게 크론병으로 발전할 수도 있고 아토피나 알레르기, 다양한 면역계 불균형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첨가물도 얼마나 많이 먹는지를 이렇게 살펴봤더니 우리 한국인들 보통 평균적으로 삼백삼십여 종을 먹고 있고 이거를 일 년 단위로 치면 무려 이십오 킬로그램을 먹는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십 년이면 이백오십 킬로그램잖아요. 첨가물로 인해서 우리 몸이 모든 어떤 장기든지 침해를 받을 수가 있고 독소가 축적이 될 수 있는 이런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식품 첨가물에는 뭐 보존제도 있고 식용 색소도 있고 또 달콤한 맛을 내게 하는 화학적인 성분을 이용한 대체 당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스파탐의 경우에도 단맛은 내지만 설탕처럼 칼로리가 없어서 인슐린의 문제나 또 칼로리에 큰 문제를 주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 몸이 건강에 아무 해로움이 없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다만 설탕과 같은 부작용이 없다는 뜻일 뿐입니다. 왜냐하면 아스파탐 안에는 메틸렌이라는 메틸 성분이 들어있어서 우리 몸에 공업용 메틸이 나도 모르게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 양이 지속적으로 제로 음료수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지속적으로 먹을 경우에는 이 성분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이걸 제거하는 과정에서 뇌의 시상하부를 지속적으로 자극하게 되고, 이 시상하부는 우리 몸의 식욕을 촉진하는 그렐린이라는 호르몬과 식욕을 억제하는 렙틴이라는 호르몬의 불균형을 가져오게 됩니다. 먹어도 식욕이 조절이 되지 않아서 계속 먹게 되는, 이것을 뇌의 시상하부라는 기관을 자극해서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또 이러한 이 대체당도 계속 먹을 경우에는 뇌가 계속 자극을 받다 보니까 집중력 저하나 불안이나 공황장애나 우울증, 뭐 불면증 이런 다양한 뇌와 관련된 증상들도 일어나게 되는 거죠. 뭐 비단 아스파탐의 경우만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몸의 지방 조직을 나중에 이제 부검을 해서 나온 결과들을 보면 그 지방 조직 안에 다양한 방부제들 또 화장품 이런 성분들이 쌓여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몸에 불필요한 성분이 뇌나 심장으로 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우리 몸은 지방을 통해서 또는 간에서 해독을 거쳐서 다양하게 처리하려고 노력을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다 처리가 안 되겠죠. 지속적으로 첨가물을 먹게 되면. 그럼 우리 몸에 떠돌아다니는 이런 식품 첨가물 성분들은 독소가 돼서 우리 몸은 이것을 제거하려고 하는 염증 반응을 일으키게 됩니다. 염증이라는 것은 세균이나 바이러스, 즉 곰팡이가 외부로부터 들어왔을 때 우리 몸이 자연스럽게 제거하는 면역 반응의 결과라고 봅니다. 그런데 당연히 외부로부터 나쁜 게 들어오면 이것을 제거하는 염증 반응은 우리 몸에 좋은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 내 몸에서 음식을 잘못 먹든 뭐 식사법이 잘못됐든지 간에 불필요한 독소를 너무 지속적으로 만들어내는 그 식사 방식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염증은 우리 몸에서 오래오래 생길수록 뭐 미세 염증이나 또 조직 안에 혈관 안에 이런 염증들을 통해서 세포 단위, 조직 단위, 또 장기 단위에서 지속적으로 손상을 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첨가물이라 하면 일단 우리 몸에 불필요한 성분이 들어온다 라고 반드시 자각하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효소가 많은 몸은 건강한 몸이고 효소가 없는 몸은 질병과 노화가 빨라지는 이제 죽음에 가까운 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칠십 대 노인과 이십 대 젊은이의 효소양을 측정을 했을 때 치매 양만 비교해봐도 무려 삼십분의 일 정도로 굉장히 노인들의 몸에서는 효소가 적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실험을 한 적이 있었어요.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미국의 동물원 관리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동물원에 있는 동물들에게 사료를 주기 시작했는데 동물들이 사료를 먹은 때부터 점점점 몸이 약해지고 병에 걸리고 불임도 일어나게 되고 새끼들을 잘 낳지 못하게 되는 이런 일로 계속 확장됐습니다. 이랬을 때 다시 아, 사료가 동물들에게 필요한 게 아니구나 해서 육식동물, 사자 같은 육식동물에게는 생고기와 생간을 주고 뭐 초식동물에게는 신선한 풀을 제공하고 과일을 먹는 원숭이 이런 동물에게는 과일을 줘서 살아있는 음식으로 바꿔줬을 때 동물들이 다시 병이 낫고 또 다시 새끼를 잘 낳게 되는 회복하는 모습으로 바뀌게 됐습니다. 살한 음식에는 제가 말씀드린 효소가 풍부하죠. 육식동물은 사료를 먹을 것이 아니라 육식을 해야 되고 또 초식동물은 풀을 먹어야 되고 과일을 먹는 동물들, 과식동물이라고 하는데요. 과식동물들은 과일을 먹어야 됩니다. 몸의 구조에 맞는 식사를 했을 때 효소 섭취가 잘 되고 효소를 잘 먹은 결과 질병이 낫고 몸이 회복되는 결과를 보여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식사를 하는 것은 효소를 섭취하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잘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편의점에서 샌드위치나 김밥만 사도 첨가물이 약 삼십에서 오십 가지가 있습니다. 의외로 그래도 건강한 편이라고 느껴지는 음식들인데도 첨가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거든요. 왜냐하면 음식이라는 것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변질되고 상합니다. 이것을 상하지 않고 보존하고 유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알지 못한 다양한 첨가물이 들어가요. 그런데 이 첨가물이 어떤 첨가물과 어떤 첨가물이 섞였을 때 그 칵테일 효과가 사람에게 어떤 증상으로 유발될지 모른다는 겁니다. 지금은 그래도 많은 발암물질로 알려진 아질산 나트륨, 햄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지금 많이 빠졌지만 옛날에는 아질산 나트륨과 비타민씨가 만나서 뭐 몸에 큰 문제가 오기 때문에 이것이 지금 규제가 됐거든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알지 못하는 첨가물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내가 병원에 가서 어떤 음식을 먹었어요, 어떤 첨가물이 문제네요 라고 진단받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왜냐면 어떤 음식을 먹었는지 우리도 알지 못하고 의사 선생님들도 이 첨가물끼리의 칵테일 효과를 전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엠에스지 같은 경우도 비교적 안전한 첨가물로 우리가 많이 이제 알고 있잖아요. 하지만 엠에스지도 많이 먹으면 일단 몸에서는 다양한 반응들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일단 엠에스지도 발암성 신경 독소로 알려져 있고 우리 뇌에 많이 쌓일 경우에는 일단 뭐 에이디에이치디나 뭐 집중력 저하나 또 수면에 문제가 오는 불면증을 유발하거나 여러 뇌에 관련된 질환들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또 이, 이것의 문제는 엠에스지라고 써있는 게 아니고 뭐 식물성 단백질, 뭐 자가효모 추출물, 마치 좋은 단백질인 것처럼 꼭 우리 몸에 필요한 성분인 것처럼 표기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의 어떤 식품 성분표를 보면 식품법상 백 퍼센트 표기가 아니라 일부만 표기해도 되는 법으로 현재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가공식품을 먹는 순간 도대체 어떤 첨가물이 내 몸에 들어와서 어떤 작용을 하는지, 또 뭐 이 과자를 먹고 이 빵을 먹고 뭐 어떤 또 가공식품 먹었을 때 내 몸에서 이것이 어떻게 조합이 일어나서 어떤 해를 끼칠지 우리는 전혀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가공식품 먹을 때는 정말 이것은 독소다. 독소인데 내가 오늘 반드시 이걸, 이게 독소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난 해독을 할 거다. 난 나 해독법을 알고 있다. 이런 분들이 <laughs> 아닌 이상 가공식품은 점차적으로 뇌 문제, 여러 신진대사의 문제로 영향을 크게 끼칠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패스트푸드는 가공된 음식입니다. 자연에서 뭐 햇빛과 비바람, 뭐 토양의 영향을 통해서 만들어진 생명이 담긴 음식이 아닌 거죠. 한마디로 공장에서 가공된 겁니다. 공장에서 다양한 식품 성분들을 이렇게 모아서 맛있게 만들었을지는 모르는데요. 그 안에는 이제 생명이 없는 죽은 음식이라 할 수 있죠. 햄버거를 한 달 동안 먹었던 경우에 몸 건강 상태를 테스트했던 그런 다큐멘터리도 있었죠. 결국 이러한 패스트푸드 안에 들어있는 다양한 첨가물들 때문에 몸에서는 다 독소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영양소나 파이토케미컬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고 죽은 음식의 성분들만 들어있기 때문에 내 몸의 소화효소, 대사효소를 굉장히 많이 고갈시킵니다. 이 첨가물들 때문에 간에서 해독을 또 많이 해야 되고 신장에서도 이것을 여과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몸이 지치게 됩니다. 그래서 건강이 좀 빠르게 망가질 수 있고 몸 전체의 이 장기들이 약해지기 때문에 다양한 질병을 만들어낼 수가 있죠. 네, 이러한 이유들로 패스트푸드는 절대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이고, 만약에 먹었다 하면, 어, 이것을 어떻게 내 몸이 다시 회복하고 또 해독할 수 있을까, 이것을 고민을 해야 되는 음식입니다. 패스트푸드를 먹게 되면 당분도 굉장히 많고 지방도 많기 때문에 혈액 속에 당과 지방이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게 됩니다. 지방 저장 호르몬이 증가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도파민의 분비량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우리 음식을 먹으면서 중독적으로 계속 많이 먹게 되는 현상이 있죠. 음식 중독이 일어나고 또 식욕이 더욱 촉진하게 됩니다. 어, 지속적으로 패스트푸드를 먹는 분들은 하나만 먹지 않고 또 일주일에 한 번만 먹지 않고 계속 여러 번을 또 먹게 되는 그런 중독 현상이 같이 일어나요. 이것은 마치 도파민 중독처럼 뇌에 이 쾌락 중추에 더 강한 자극을 받고 싶어서 계속 계속 먹게 되는 거죠.
이것을 계속 먹을수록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파이토케미컬이나 비타민, 미네랄이나 식이섬유가 굉장히 부족해지기 때문에 몸에서는 여러 불균형 그리고 질병이 생길 수 있고 비만이 증가하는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주 사 회 이상 패스트푸드를 섭취했을 때는 관상동맥 질환, 결국 이 혈관에 문제가 생겨서 동맥경화나 또 심혈관 질환에 문제가 생기는 그 사망률이 무려 팔십 퍼센트가 증가하게 됩니다. 두 번에서 세 번, 일주일에 두세 번을 섭취하게 되면 이 사망률이 오십 퍼센트 정도로 낮아지고요. 주 일 회 섭취하게 되면 그래도 이 심혈관 질환 주의 문제가 발병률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게 된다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결국 패스트푸드를 먹을수록 사망률 그리고 질병 유발률이 증가하기 때문에 최대한 정말 안 먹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겠죠. 또 먹고 있다라면 어떻게 하면 이 횟수를 줄여갈 수 있을까? 내가 음식 중독에 빠져 있는 것은 아닌지 내가 먹는 라이프스타일을 꼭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패스트푸드 안에 굉장히 자극적인 성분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감미료, 이 단맛도 많이 들어가고 소금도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또 기름, 인공 향신료가 들어가서 어, 한번 먹으면 정말 입에선 아주 쫙 감기는 그런 감칠맛이 도는 그런 음식들이죠. 그래서 한번 먹으면 계속 먹게 되는 특징이 있는데, 마치 과식하는 습관을 버리기가 어렵고 또 어떤 뭐 게임이나 뭐 도박이나 중독에 한번 빠지면 헤어나오기 어려운 것처럼 이런 음식 중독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문제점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계속 단맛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갈수록 더 많은 당을 계속 몸에서 갈망을 하게 돼요. 이 정도 당이 채워지지 않으면 몸에서는 만족스럽지 않아서 계속 더 많은 당을 추구하게 됩니다. 이렇게 단맛에, 인공적인 감미료의 단맛에 익숙해지면 우리 입맛은 금세 오염이 됩니다. 그래서 자연의 단맛은 싫어하게 돼요. 자연에도 단맛이 있는 음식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과일도 있고 또 단맛이 있는 채소도 있고 뭐 통곡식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자연의 단맛에는 매력을 이제 느끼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워낙 자극적인 단맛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두 번째로 자연식품의 단맛에는 끌리지 않게 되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렇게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인공의 단맛 그리고 자연의 음식이 멀어지게 되다 보니까 우리 뇌에서는 중독성 있는 뇌로 바뀌게 되는 거죠. 계속 고열량 음식이 들어오고 첨가물이 들어오니까 우리 뇌는 마치 뭐 코카인이나 마약에 중독된 것처럼 중독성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은 도파민 수용체라는 게 있는데요. 도파민에 대한 자극을 받아들이는 이 수용체가 점점 점점 내성이 생겨서 이 도파민 수용체의 기능이 상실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만큼의 자극 단맛으로도 만족했던 우리 입맛이 이걸로 이제 만족이 안 되고 수용체 기능이 상실되니까 더 많은 요구량을 계속 몸에선 요구하게 된다는 겁니다. 뇌가 중독성 뇌로 바뀌면서 뇌가 위축이 되는 현상이 일어나고 또 도파민에 대한 자극이 계속 끊임없이 갈구하게 되다 보니까 결국 뇌 질환과 여러 다양한 질환을 일으키면서 수명이 줄어드는 아주 악순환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네 번째로는 이 뇌 문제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뇌 기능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는다라는 것은 분명히 우리의 정서적 안정, 심리적인 이런 것까지도 같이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우울증이나 뭐 조현병이나 공황장애나 공격적인 그런 특징, 정서적 안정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 그런 특징들, 정신질환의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어떤 지적 판단이나 이런 지적인 일들을 하기가 수행하기가 어렵게 돼요. 일본에서 어떤 비행 청소년, 심각한 가족을 살해했던 그 비행 청소년의 음식 식습관을 봤더니 탄산음료를 집에서 굉장히 많이 쌓아두고 먹고 있는 그런 흔적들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액상 과당이나 인공 단맛을 계속적으로 먹게 되다 보니까 이 뇌 위축이 일어나는 겁니다. 뇌가 줄어들게 돼요. 그러면서 제대로 된 사고 판단을 할 수 없게 되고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져야 되는 그런 기본적인 공감이나 어떤 양심들이 상실되면서 가족도 살해하게 되는 그런 무자비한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패스트푸드는 장기적으로 정서뿐만 아니라 또 우리의 건강한 몸, 또 수명까지도 아주 크게 위협하는 아주 좋지 않은 음식입니다. 과잉 영양이라는 말 속에 우리 영양은 크게 두 부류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칼로리를 만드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 에너지원이 되는 영양소도 필요하고 몸에는 이 세 가지 에너지원을 어, 실제 에너지화 시키기 위해서는 다양한 이 효소들이 필요한데 바로 이 효소들의 원료가 되는 것이 비타민, 미네랄입니다. 또 이것들을 몸에서 잘 영양을 흡수하고 내보내는 데는 식이섬유도 같이 필요한 거죠. 칼로리는 많지만, 열량은 많지만 이런 미량 영양소가 결핍된 결국 영양 불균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영양소는 요즘 시대에는 뭐 밥이 부족하고 뭐 밀가루가 부족하고 이런 그 시대는 아닌 것 같아요. 완전 굶는 시대는 아니, 아니라서 많이 먹긴 먹는데 상대적으로 비타민, 미네랄, 이런 파이토케미컬 이런 성분들이 굉장히 부족하게 되죠. 이렇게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결국 우리 몸에서는 영양 불균형이 오게 돼서 다양한 대사에 문제가 생깁니다. 특히 칼로리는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방세포는 굉장히 커지고 지방은 몸에 쌓여가죠. 그리고 비만이 생기게 되고 비만으로 인한 다양한 질병들이 생깁니다. 따라서 비만과 이 질병은 영양 결핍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풍요 속의 빈곤이라고 하는 말과 같은 의미가 되겠죠.
패스트푸드 안에 워낙 당분이 많고 지방이 많기 때문에 초과된 당분과 또 지방, 그리고 뭐 햄버거 안에도 고기가 있잖아요. 이 단백질 이런 것들이 몸에서 초과돼서 만들어내는 최종 당화산물, 당 독소가 있습니다. 이 당 독소가 세포막에서 또 혈관 안에서 또 다양한 장기들을 공격해서 일어나는 이 차 질환들이 굉장히 많죠. 자가면역 질환도 일어날 수 있고 다양한 곳에서 염증 반응, 또 요즘 청소년들 사이에 이 크론병도 많이 생기잖아요. 바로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어서 생기는 요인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종 당화산물이 많이 생길 수 있는 위험, 요게 있고요. 그리고 어, 패스트푸드 안에는 정상적인 그런 기능을 하는 영양소가 결여돼 있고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들이 없다 보니까 활성산소를 굉장히 많이 만들어냅니다. 이 활성산소는 우리 몸에서 정상적인 세포, 또 면역 세포들을 공격하는 특징이 있죠. 물론 우리 몸은 늘 활성산소를 만들어내지만 이 소량이 있을 때는 뭐 정상적인 생명 반응에 기여를 합니다. 뭐 세균 바이러스를 처리하기도 하고 노화세포들을 해결하기도 하는데, 너무 과하게 생길 때는 몸에서 반드시 정상 기능을 하는 건강한 세포들도 공격한다는 것, 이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패스트푸드는 대부분 아주 맛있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기름에 튀기는 경우가 많죠. 또 이 기름이 산화가 돼서 만들어지는 과산화 지질이 생성이 됩니다. 과산화 지질은 정말 말만 들어도 몸에 나쁠 것 같은 느낌을 주잖아요. 우리 세포 자체가 굉장히 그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노화가 굉장히 빨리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 젊은 사람들이 오히려 젊은 당뇨, 젊은 치매, 또 젊은 암도 굉장히 많이 생기는데 그 요인들이 바로 패스트푸드가 차지하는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죠. 그다음 네 번째로는 이 패스트푸드 안에 굉장히 또 많은 중금속들도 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음식들의 모든 출처들을 사실 알 수가 없어요. 내가 만약에 뭐 과일이나 채소나 뭐 쌀이나 이런 걸 샀으면 대부분 그래도 어디 우리나라에서 만들었는지 뭐 외국에서 만들었는지 뭐 그런 것들 출처를 대부분 알 수 있고 가까운 거리인지 원거리인지 그 음식의 재료, 원재료들을 알 수 있는데 이 패스트푸드 안에는 도대체 이 밀가루, 뭐 고기 성분들 또 첨가물들 어디서 왔는지 어디서 오염이 됐는지 이 유통 경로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재료들의 성분들 속에 다양한 중금속들이 오염이 될 수 있습니다. 패스트푸드 안에 있는 다양한 이 화학 성분들, 프탈레이트나 뭐 비스페놀 A나 이런 성분들이 몸의 내분비 기능을 교란시키는 환경 호르몬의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생기는 게 뭐 자가면역 질환, 또 뭐 성조숙증, 여러 원인들을 제공할 수가 있죠. 한마디로 패스트푸드는 정말 이 자체로 음식이 아니라 정말 백 퍼센트 독소다, 이렇게 인지하시는 것이 정확한 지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패스트푸드 또는 가공식품을 주기적으로 뭐 일주일에 여러 번씩 섭취하게 되면 그 안에 들어있는 설탕량이 마치 한 백 스푼의 설탕을 먹는 것과 같은 굉장히 많은 당분을 섭취하게 됩니다. 당분이 몸에 빠르게 흡수하게 되면 이로 인해 생겨나는 이 차 질환들이 굉장히 많죠. 당뇨도 생길 수 있고 비만이 생길 수 있고, 그 비만 세포로 인해 몸의 혈관과 세포들이 다 또 노화가 빨라지면서 동맥경화, 암을 유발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가공식품 그리고 이 가공음료를 굉장히 많이 먹잖아요. 한국인들이 뭐 이 정도 양이면 미국인들은 거의 두 배 이상 가까운 굉장히 많은 양을 먹는데, 미국에서는 이런 액상 과당을 초과해서 먹는 그런 문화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이 액상 과당으로 인해 대사증후군, 또 과체중, 당뇨, 콜레스테롤 증가, 또 초고도 비만, 엄청 심각한 건강 문제가 발생하게 됐죠. 이런 액상 과당은 인체 내에서 자연의 당과 흡수되는 경로가 달라집니다. 자연의 당은 우리 몸에서 포도당이나 뭐 과당이나 자당이나 이런 당 성분들을 운반하는 호르몬이 있고, 또 이것을 자연스럽게 간에서 활용하기도 하는데, 액상 과당은 이 자체로 간에서 중성지방을 바로 빠르게 만들기 때문에 오히려 인슐린의 민감도를 떨어뜨리고 당 대사에 문제가 생기게 만듭니다. 그래서 혈당의 문제, 또 췌장의 문제, 또 인슐린 저항성과 그리고 당뇨의 문제를 일으키는 원인을 제공하게 되죠. 이렇게 당뇨와 또 인슐린의 민감성을 떨어뜨리고 또 당뇨 전 단계 이 당 대사에 문제가 오면서 결국 당뇨병은 혈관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혈관 질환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예, 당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의 이 혈, 혈액 자체는 굉장히 끈적끈적하다고 하잖아요. 끈적끈적한 혈액이 흘러가면서 어, 몸에서는 어쨌든 혈액을 보내기 위해서 혈압을 올려서라도 혈액을 모세혈관까지 계속 보내려고 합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혈관에 상처가 나기도 하고 그 상처를 또 메꾸기 위해서 염증이 생깁니다. 이걸로 인해서 이제 혈관염이나 뭐 동맥경화, 여러 혈관, 뭐 관상동맥 질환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 당뇨, 뭐 비만, 이런 혈관의 건강 상태, 심혈관 질환 이런 모든 문제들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패스트푸드 그리고 가공된 당은 반드시 우리가 절제하는 식습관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패스트푸드는 한번 먹으면 또 계속해서 그 음식을 먹고 싶은 갈망이 생기고 중독으로 빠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패스트푸드를 너무 먹고 싶다 할 때 먼저 영양 밀도가 높은 음식, 고영양식품을 먼저 섭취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아, 햄버거를 먹고 싶다 이럴 때 아, 먼저 과일을 먹어야지, 또 견과류를 먼저 먹어야지, 좀 채소 샐러드를 먼저 먹어야지 라는 순서를 조금만 먼저 당겨주고 그 다음에 패스트푸드를 선택하게 되면 이전에 느꼈던 맛보다 상당히 그 맛이 좋지 않다라는 것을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밀도가 높은 음식, 과일, 채소류, 견과류, 씨앗류, 콩 이런 음식들을 좀 많이 섭취하는 노력 필요합니다.
과일, 채소를 많이 먹고 또 비건이나 채식주의자들이 그러면 단백질이 부족하지 않냐 이런 얘기들 사실 많이 할 수 있는데요. 완전 비건식으로도 사실 충분한 단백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녹색 채소에도 칼로리당 식물성 단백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요. 뭐 콩에도 버섯에도 또 견과류에도 씨앗에도 단백질이 부족하진 않습니다. 다양한 식물들을 많이 먹을수록 단백질은 충분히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